자, 어, 대단한 문제 십칠 번입니다. 지금 육 리터, 십이 리터, 십팔 리터니까 얘를 전부 다 육 리터로 바꿀게요. 육 리터로. 아시겠죠? 그러면 얘는 반으로, 얘는 삼분의 일로 이렇게 바꿨어요. 그죠? 그 다음에 large X의 원자량을 small x, large Y의 원자량을 small y, large Z의 원자량을 small z라고 하면 얘네들 분자량이 십일과 사 점 오와 사와 사에 해당되는 거죠. 그죠? 되셨나요? 자, 따라서 첫 번째 x 플러스 y가, x 플러스 y가 쟤는 엑스와이니까 십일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트 플러스 y가 사 점 오. 네. 아, 와이투라고 돼 있어요? 어, 잘못 옮겼었군요. 오케이. 와이투, 이와이, 이와이 이렇게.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x 플러스 사제트가, 사제트가 얼마야? 사. 되셨나요? 됐죠? 어, 오케이. 자, 갑니다. 얘하고 일 번하고 삼, 어, 이 번하고 삼 번 중에서 일 번, 삼 번 연립하시면 될 것 같아요. x 플러스 이와이, 얘가 십일, x 플러스 사제트가 사. 빼시면, 빼시면 어떻게 될 거냐면 이와이 마이너스 사제트가 얼마예요? 칠? 이렇게 되겠죠? 얘를 그대로, 그대로, 어, 누구하고 사용할 거냐면 이와이 마이너스 사제트가 칠을 쟤하고 그대로 같이 사용하죠. 어, 얘를 두 배를 해서, 두 배를 해서 이와이 플러스 사제트 됐죠? 사제트가 얼마야? 어, 구 이렇게요. 되셨나요? 그 다음에 y 빼버려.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팔 제트가 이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럼 z는 사분의 일 이렇게 됐죠? 자, 갑니다. z가 사분의 일이면 y는 삼이고요. y는 삼. 그죠? 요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y는 삼이고, 그 다음에 y가 삼이면 여기다 이, 삼은 육이니까 어 뭐야? 어, x가 얼마예요? x가 오네요. 그죠? 되셨나요? y가 사.
Y가 사면 이, 사, 팔, 이, 사, 팔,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아, 오케이. 자, X 대 Y 대 Z. 삼 대 사 대 사분의 일. 이거 뭐 하면? 사 곱하면 십이, 십육, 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갑니다. 기역. 분자량은, 분자량은 엑스 와이 투, 그 다음에 제트 투 와이, 뭐 이렇게 해요. 분자량을 비교하세요. X가 십이 플러스 Y가 십육 곱하기 이, 얼마예요? 사십사나 되네요. 오케이. 자, 얘는 제트 투 와이예요. 그죠? 제트 투 얼마예요? 일 곱하기 이 플러스 Y 십육. 열여덟. 그럼 당연히 이쪽이 크죠? 네. 자, 그 다음에 원자량의 비는 십이 대 일. 십이 대 일. 어, X와 Z가 십이 대 일. 자, 단위 부피당 원자수의 비 이렇게 돼 있어요. 단위 부피당 원자수의 비. 그러면 단위 부피당의 원자수의 비라고 했으니까 단위 부피당이라는 게 무슨 말이죠? 단위 부피당? 어, 이게 이거 우리 하실 때 이렇게 한다 그랬죠. 동글뱅이 네모 이러면 뭐 하랬죠? 부피분의 부피분의 원자수 뭐 이렇게 하시라고 그랬죠? 어, 단위 부피당의 원자수. 자, 그럼 얘네들 비교하려면 얘네들 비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같은 부피. 그러니까 단위 부피당 그랬으니까 같은 부피 원자수 비교하시면 되죠. 됐죠? 같은 부피라는 건 기체니까 같은 부피라는 건 뭐야? 같은 몰수. 맞죠? 그러면 누구를 하려냐면 제트 투 와이하고 엑스 제트 포를 하랬어요. 맞죠? 그러면 몰수가 같다. 분자 몰수가 같을 때가 같은 부피잖아요. 그죠? 그러면 결국 얘는 분자, 분자 몰수에다가 뭘 곱해야 돼? 분자당 원자, 원자수를 곱하는 거잖아요. 분자당 원자수를 곱하면 셋. 얘는 분자당 원자수 곱하면 다섯. 됐죠? 오케이.